大家好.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습니까? 그 첫 시간에 음, 대충 이제 중국에 관해서 말씀드렸고, 이제 이제 중국어 공부 시작할 건데요. 이번 시간에는 성모부터 시작을 할게요. 그러니까 중국어를 이제 외국어를 공부하는 방법이 뭐 문장부터 시작하는 방법도 있고, 그런데 그 우리나라 말 같은 경우도 그렇고 되게 이제 그 기본부터 하자, 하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제 특히 중국어는 그 말하는 그 뭐 높이라든가 그다음에 말하는 게 우리하고 좀 많이 달라요. 그리고 중국어가 이제 다들 어렵다 그러잖아요. 그 여러분들은 이제 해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해보신 분들 중에서 이제 느끼는 게 조금 좀 많이 다르죠, 많이. 그래서 미국의 어떤 기관에서 전 세계 백육십이 개국의 언어를 조사를 해봤대요. 그런데 해봤는데 중국어가 제일 어렵다고 얘기는 하긴 했어요. 근데 어쨌든 십육억이나 되는 중국인들이 중국어를 하잖아요. 그리고 서양 사람들은 중국어를 배우면 너무너무 저기 중국인하고 똑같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부터 아마 몇 번에 걸쳐서 성모, 음모를 하고 성조를 할 거예요. 근데 성모는 우리나라의 이제 가나 기역, 니은, 디귿에 해당되는 건데, 왜 이거를 좀 굳이 하려고 하냐 하면은 이 발음 위치가 달라요, 우리나라하고. 그리고 우리나라는 이제 비음을 많이 안 쓰는데 중국은 비음을 좀 많이 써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번 시간부터 시작을 할게요. 우리가 배우는 중국어는 이제 보통화, 그다음에 표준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표준어라는 뜻이 여기 이제 북경, 이제 중국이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 날 공산당 모택동이 이끄는, 모택동 주석께서 이끄는 그 공산당이 이겨서 사십구 년 시월 일일 날 건국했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워낙에 나라도 크고 그러니까 문맹률도 높고 또 오십육 개 민족도 있고 그러니까 이 간체자를 만들기 시작, 간체자를 이제 제정을 하죠. 그래서 사십구 년에 이제 시작을 해서 간체자가 최종 이게 확정된 게 오십육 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배우는 거는 간체자를 배울 거예요. 그래서 여기 대만은 그 옛날에 제가 팔십칠 년도에 중국어 공부 시작했을 때는 번체자, 그걸 이제 번체자라 그러죠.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한자죠. 한자하고 똑같은 거는 이제 번체자라고 해서 지금 대만에서 써요. 그리고 이제 거기서는 그 표시하는 것도 조음보라 그래가지고 좀 틀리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북경이 수도가 되면서 이제 간체자, 보통화, 표준어 우리가 배우는 거는 많이 이렇게 글자가 생략되어 있어서 기존의 어르신들께서 알고 계시던 한자하고는 좀 많이 달라요. 그래서 이 간체자 공부를 다시 하셔야지 돼요. 그리고 이 중국어가 좀 특색이 있는 게, 물론 문법은 이제 우리하고 좀 다르고요. 우리는 밥을 먹었다 그러지만 중국은 나는 먹었다 밥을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그게 저희가 쉽게 이렇게 와닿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런데 또, 또 한 가지 좀 중요한 얘기를 좀 여러분들 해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중국어 공부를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하면 좀 뭐, 또 효율적으로 할까, 이거는 이제 은근히 많이 생각하는 거잖아요. 근데 중국어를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은 꾸준히 하고, 그 다음에 이 글자를 쓰는 건 우리는 좀 그런 대로 괜찮은데, 성조 이거를 확실하게 아시고 하시면은 중국어 재밌어요, 처음에는. 그러니까 그 마음 가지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중국어는 문장을 보면은 우리나라하고 좀 다른 게 뭐냐면, 우리는 띄어쓰기가 있잖아요. 근데 중국어는 띄어쓰기가 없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 단어를 외울 때 그 품사도 좀 외워두시면 좀 도움이 돼요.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중국어를 조금 배우면은, 조금 배우기 시작하면은 자꾸 이렇게 내 식대로 작문을 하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작문, 중국어는 작문을 하는 게 이렇게 큰 도움이 안 돼요. 그래서 제 경험에 의하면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해주고 싶은 게, 중국 문장 한 오십 개 이상 외울 때까지는 작문할 생각을 하기보다는 그 작문하려고 하는 노력을 문장 외우는 데 더 치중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문장을 많이 외워서 내 걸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작문을 하시면 좀 실수할 확률이 좀 적죠. 왜냐면 중국어는 이게 이제 띄어쓰기 없이 문장을 하다 보니까 이 품사 같은 뭐 부사라도 이게 위치가 어디냐에 따라서 문맥이 완전히 바뀌거든요. 그 광개토 대왕비 지금 번역 가지고 지금도 시비를 가리고 있잖아요. 이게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그런 문제가 있을 때가 있어서, 흔히들 뭐 영어 같은 거 공부할 때는 아, 틀리더라도 자꾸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작문을 얘기를 많이 하는데, 중국어는 그게 좀 안 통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그 단어 외우고 그 다음에 문장 외워서, 그래서 제가 삼공일구라는 책을, 음, 삼공일구 이게 이제 상하권으로 나와 있는 것 중에 지금 삼 권이고요. 이 책이 북경어문화대학이라는 대학에서 나왔는데, 북경어문화대학은 중국에서 그 에이치에스케이 한일水平考试 그거를 주관하는 데잖아요. 중, 저 중국어 능력 측정하는 거기에서 만들어 놓은 책인데, 이 책이 여러 가지로 좋은 게, 여러분 이게 삼공일구가 왜 삼공일구냐면 삼백일 개 문장 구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백, 삼백일 개를 다 외우면은 뭐 고급 시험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제 이렇게 회화 위주로 좀 하려고 하면은 한 오십 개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뭐 문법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성조 지키면서 오십 개 문장만 한번 외워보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는 아주 재밌어요. 처음부터 단어 몇 개 알고 이렇게 막 맞춰서 작문하려고 하다 보면 그 작문하려고 하는 시간보다는 문장 하나를 더 외워서 내 몸에 익혀서 하는 게 나중에 활용도가 훨씬 나-, 좋아요. 그리고 정확하고 뭐 틀려도 해라라고 하는데 틀려도 하는 것보다는 정확하게 해서 정확하게 해서 내 몸에 익혀서 그 원어민하고 똑같이 말하는 게 좋잖아요. 이렇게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중국 초등학생이 쓰는 교과서예요. 그 옛날에는 책이 요만하게 나왔는데 지금은 이렇게 나온, 이 교과서에도 보면은 이렇게 조음부호 나오거든요. 성조랑 나오는데 이 학년 이 학기까지는 이게 조음부호가 나와요. 근데 이제 삼 학년 일 학기부터는 조음부호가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삼공일구 책을 제가 선택한 이유가 여러분들이 하여튼 이거를 문장을 많이 외워가지고 하면은 중국어 공부하는데 훨씬 좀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가 있어서 선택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작문하고 뭐 이렇게 할 생각 하지 마시고 한 오십 문장까지는 그냥 쓰고 외우고 대신 성조는 정확하게 지키셔야지 돼요. 그냥 성조를 나는 하면 되겠지, 하면 되겠지. 근데 성조가 우리는 이제 이게 굳어가지고 성조가 잘 안 돼요. 근데 성조는 볼펜 물고 하는 게 비법이에요. 그리고 매일 하는 거. 다른 비법은 없어요. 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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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뭐 하는데 다른 비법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그냥 꾸준히 매일 하시고, 우리 어른들은 볼펜 물고 발음 연습, 성조 연습을 꼭 해야 된다. 이렇게만 생각하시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중국어가 하면 되겠지 이런 생각보다는 아, 성조를 열심히 해야 한다더라. 성조를 안 외우면 단어를 외우지 말라더라. 요거는 명심하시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보면은 이렇게 쓰는 법 가르치거든요. 근데 이 삼공일구도 뒤에 부록이 이렇게 쓰는 게 순서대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참 여러분들이 공부하기 좋게 되어 있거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중국어는 사실 독학이 안 돼요. 근데 이렇게 요즘은 이제 동영상도 많이 나와 있고 이렇게 중국인도 많이 접할 수 있으니까 그 한 가지 또 중요한 게 자기가 하다가 녹음을 한번 해보세요. 녹음을 해보면 아, 내가 어느 정도 되겠구나 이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녹음해보는 방법, 그 다음에 볼펜 물고 연습하는 거, 그 다음에 매일 하는 거, 그 다음에 성조 꼭 지켜서 하는 거, 그러면 중국어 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거 보시고 매일 좀 열심히 하셔서 좋은 성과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운모를 할 건데요. 아니, 성모를 할 건데요. 중국어는 성모, 운모, 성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 앞에 요, 요게 이제 성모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요 뒤에가 운모가 되는 거고, 요게 성조거든요. 근데 성조 표시는 일성은 이렇게 하고 이성은 이제 성조 표시는 이렇게 하는데, 이제 성조 표시 이렇게 한다는 것까지만 얘기를 하고, 오늘은 이제 성모, 운모, 성조에 대해서만 좀 얘기를 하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첫 시간이니까 오늘 성조에서 앞에 부분만 하나 할게요. 성모의 가장 첫 번째 시작하는 게 요거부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요 교과서에서도 보면, 요 초등학교 교과서도 보면, 그리고 우리 저기 뭐야 보면은 요거하고 요거 비교도 좀 시켜놨어요. 요거는 이제 보라고 읽어요. 보, 포. 요거를 뭐 보, 포, 모를 왜 읽느냐는 중요하지 않지만, 보에서 이 우리나라의 이제 기역, 니은, 디귿에 해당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비읍이나 쌍비읍 발음이 나거든요. 이거는 피읍 발음이 나고, 이거는 미음 발음이 나고, 이거는 히읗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이것도 아닌데 이 발음이 좀 어려워요. 이 일 분 동안에 될 수 있을까 모르겠는데, 보 그래가지고 입술과 입술이 닿아요. 보, 그다음에 포도 이게 입술과 입술이 닿는데 이 두 개의 차이점은 뭐냐면, 포는 입안에 있는 공기가 확 튀어나와야 돼요. 포 그래가지고 힘이 들-, 입술에 힘이 들어가면서 포 이러면서 이게 공기가 강하게 나와야지 돼요. 보, 보는 그냥 입술을 붙였다 떼기만 하면 돼요. 보, 포, 이게 차이점이고요. 그다음에 뭐는 그러니까 뭐, 이것도 입술을 붙였다 뭐 하는데 이거는 비음이에요. 뭐, 근데 비음이 강한 게 아니라 약간 그러니까 뭐 그래서 이게, 이게 우리나라 말하고 좀 많이 달라요. 그래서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이게 우리하고 좀 많이 다른 거죠. 그리고 이 F 발음이 또 좀 우리가 좀 어려운 발음인데 우리 어르신들은 꽈리 좀 불어보셨죠? 아랫 입술을 윗니에다가 살짝 대야지 돼요. 포, 포하면 피가 되고 허 하면 그게 되기 때문에 퍼 이렇게 보세요. 퍼, 퍼, 퍼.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실 때 보, 포, 모, 퍼. 근데 퍼 할 때 이거 이렇게 아랫 입술을 위에다가 살짝 대기만 하고 이렇게 내시면 퍼 요거 이제 오늘은 성모의 가장 기본적인 거 네 글자만 우선 하, 하겠습니다. 이 집에서 연습 한번 해보세요. 차이점이 뭐라 그랬어요? 포는 입술이 하는데 힘줘 공기가 나와야 된다 그랬죠? 그다음에 F 발음은 이렇게 윗니가 닿으면 안 돼요. 아니, 윗입술이 닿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보, 포, 모까지는 입술과 입술이 닿아서 발음이 되는 거고, 퍼는 윗입술이 떠야지 되고 아랫입술이 이렇게 아, 윗니에 닿아야지 돼요. 보 같이 한번 해보세요. 보, 포, 모, 퍼 되시나요? 다시 한 번만. 보, 포, 모, 퍼 되시죠? 요거를 자꾸 연습을 하시는데 이걸 하실 때 볼펜을 물고 한번 해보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